집보러왔습니다. 안녕하세요. 하나로공인중개사무소 이소장입니다. 오늘은 청주 송절동 테크노폴리스의 다가구 주택 소개해드리러 나와 있습니다. 송절동이 요즘 핫한 것이 최근에 SK하이닉스에서 20조 원 이상 투자한다고 발표를 했고, 이번 연도 내에 309까지 기반 시설이 갖춰져야 하기 때문에 청주시에서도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 곳이고요. 남쪽으로는 청주 일반산업단지, 북쪽으로는 오창과학단지, 동쪽으로는 청주국제공항, 서쪽으로는 오송 KTX역과 오송산업단지가 위치하고 있어서 입지적으로 청주 발전의 핵심 축이 될 수밖에 없는 곳입니다. 또 한 가지 눈여겨볼 것은 이곳 송절동의 2029년 개통 예정인 북청주역입니다. 천안부터 청주공항까지 복선 전철 노선이 신설되는 것인데요. 완공이 되면 서울역에서 청주공항으로 가는 전철이 이곳을 거쳐가게 돼 있고 거의 1시간에 한 대꼴로 운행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렇다 보니 최근에 송절동 아파트 분양이 높은 경쟁률로 마감이 되었고 이곳 주택단지들의 인기도 날이 갈수록 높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렇게 미래 가치가 뛰어난 송절동에 위치한 오늘 주택의 주변은 신규 택지답게 신축들로만 구성돼 있고 1층에 상가가 들어올 수 없는 곳이어서 조용하게 생활하실 수 있는 곳입니다. 또한 전선 같은 기반시설들이 땅속으로 지중화돼 있어서 동네 자체가 더 깔끔하게 정돈된 모습입니다. 보고 계신 건물이 오늘의 주택이 되겠고 물건 정보부터 브리핑해 드리겠습니다. 대지 면적 80.2평, 연면적 138.8평, 용도지역은 제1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건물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에 지상 4층, 승강기가 있는 단독주택이 되겠고요. 난방은 도시가스, 주차 대수 7대 돼 있습니다. 건물 방향은 주출입구 기준 북서향 되겠고요. 사용 승인일은 2021년 1월 13일입니다. 외부 마감은 필로티층은 대리석이고 상부층은 그레이색 벽돌로 돼 있는 매매로 진행되는 주택입니다. 건물 구성은 1층은 주차장, 2층과 3층은 임대방, 4층은 주인 세대 단독으로 구성이 돼 있고 옥탑에도 방이 하나가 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전면부 모습이고 방향은 북서 방향 되겠습니다. 고급스러운 벽돌 마감 눈에 띄고요. 필로티 부분 천연 대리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샤시는 블랙 프레임이고 창문 난간은 단조로 되어 있네요.
건물 왼편 모습도 보여드립니다. 벽돌 마감 확인되고 임대방 에어컨 실외기가 벽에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옆 건물과 경계 부분 낮은 담장으로 되어 있네요. 필로티 기둥 대리석 이런 디테일로 포인트를 넣어 주셨고요. 주차장 입구 상당히 넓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판넬로 마감된 어떤 공간이 있는데요. 출입문도 있죠. 여기는 잠시 후에 확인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건물 오른편으로 왔습니다. 방향은 남서 방향이고 옆 건물과의 거리가 여유가 있습니다. 이쪽에 도시가스 배관이 정렬이 돼 있고요. 벽돌로 깔끔하게 마감된 모습 확인되고 있습니다. 벽돌색은 브라운이 가미된 그레이 색상으로 보여집니다. 도시가스 계량기 있고요. 자, 우리 건물 뒤편도 이렇게 주변 건물과 어느 정도 거리가 있습니다. 주차장으로 왔습니다. CCTV 카메라 곳곳에 설치가 돼 있고요. 천장은 SMC 판넬로 해서 대기 중 습기나 온도 변화에 변형이 적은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주차 대수는 총 7대 나오고 있고요. 햇볕이 잘 들고 있는 건물 후면부 남동쪽 모습입니다. 여기도 벽돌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주차장은 중앙 통로가 넓어서 주차할 때 차 돌리기가 수월할 것 같습니다. 필로티 안쪽에 주거세대로 가는 주출입구 있고요. 옆으로 분리수거함이 깔끔하게 관리되고 있습니다. 주출입구 오른쪽으로 무인택배 보관함과 우편함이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공간이죠. 창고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조명도 들어오고요. 널찍합니다. 블랙 프레임의 자동 유리문과 많이들 쓰시는 코콤사 로비폰이 설치된 주출입구입니다. 우리 건물 첫 내부 모습입니다. 정면에 환기창 큼직하게 있는 모습이고요. 블랙 색상의 유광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는 1층 로비입니다. 엘리베이터 주변부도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천장은 도장 마감, 바닥은 천연 대리석 마감으로 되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맞은편 계단 아래쪽에 작은 창고가 있고 내부 깔끔하게 관리되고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브랜드는 티센크루프, 용량은 9인승 630kg이고 인기 있는 모델로 꾸준히 사용되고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맞은편에 계단이 있습니다. 계단실 중간에 채광창으로 햇빛이 환하게 들어오고 있고요. 핸드레일 깔끔하고 마감재는 바닥은 대리석, 벽은 유광 아이보리 타일로 깔끔하게 시공해 주셨습니다. 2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엘리베이터가 먼저 보여지고 있고 그 옆으로 창문이 크게 들어가 있어서 환합니다. 2층 복도 모습이고요. 인테리어가 멋스럽게 돼 있죠. 천장 멀바우와 간접 조명으로 은은한 분위기를 내고 있고 유광 아이보리 타일이 조명에 반짝반짝 빛나고 있습니다. 이런 문패도 목재를 덧대서 이렇게 예쁘게 만들어 주셨습니다. 2층은 two bay 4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현재 만실 상태로 공실이 없고 임대료는 월세 70에서 75만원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 3층으로 이동합니다. 3층도 two bay 4개로 되어 있어서 임대방은 two bay로만 총 8개 운영이 됩니다. 복도의 인테리어나 구조도 2층과 3층이 동일합니다. 공실이 없는 관계로 임대방은 사진으로 보시면서 저는 4층으로 이동하겠습니다. 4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엘리베이터에서 나오면 바로 주인 세대 현관문이 보이는 구조고요. 채광창 큼직하고 천장 높습니다. 현관문 주인 세대답게 고급 제품으로 들어와 있고요. 코맥스 도어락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인 세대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오른쪽에는 옥탑으로 올라가는 통로 문이 예쁘게 설치되어 있고요. 왼쪽에는 신발장이 문 5칸짜리로 들어와 있습니다. 은은한 아이보리 색상으로 되어 있고 천장 조명 예쁘게 되어 있고요. 하단은 띄움 시공으로 조명까지 해서 들어와 있습니다. 현관 바닥과 디딤돌 천연 대리석으로 되어 있고요. 주인 세대 보시기 전에 옥탑 먼저 올라가 보겠습니다. 문을 열면 햇빛이 환한 계단실이 나옵니다. 계단 바닥은 목재로 해서 따뜻한 느낌이 나고 벽과 천장은 페인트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주인 세대는 주인분이 거주하시면서 관리도 아주 깔끔하게 하고 계시네요. 계단 끝에 이런 여유 공간이 있고 이제 옥상으로 나가 보겠습니다.
옥상입니다. 여기가 주택단지이기 때문에 주변에 높은 건물이 없어서 햇빛이 잘 들고 있습니다. 저 멀리 아파트 외에는 높은 건물이 없죠. 그리고 송절동은 지붕을 경사지붕으로 해서 옥상 면적의 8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옥탑방이 있는 구조로 나오고 있고, 옥탑방은 주인 세대에서만 올라올 수 있는 구조로 돼 있습니다. 옥탑방입니다. 면적은 10평 이상 넉넉히 나올 것 같습니다. 조명 들어오고요. 수납장 설치도 돼 있습니다. 에어컨도 설치돼 있고 채광창 2개 있습니다. 여기 공간은 주인분께서 창고로 사용하고 계신 공간인데 이렇게 짐을 보관하고도 공간이 아주 여유롭습니다. 다시 주인 세대 현관으로 왔고요. 삼연동 중문 열고 들어가서 오른쪽에 일괄등 켜보겠습니다. 거실이 먼저 보여지고 있고요. 역시 주인분께서 아주 깔끔하게 관리하고 계십니다. 구조 먼저 보겠습니다. 현관을 기준으로 오른쪽에 침실 공간이 있습니다. 그 옆으로 거실, 그리고 안방, 안방 맞은편으로 주방이 있고 주방 옆 통로에 공용 욕실과 테라스가 있습니다. 그리고 입구 쪽으로 다시 가면 마지막 침실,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 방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방 문은 화이트색으로 한솔 브랜드 제품입니다. 벽 한쪽에 문 9칸짜리 붙박이장이 전체 시공이 되어 있고요. 남향의 방입니다. 천장에는 LG 휘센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고요. 벽은 실크벽지 도배, 그리고 바닥은 강마루 시공입니다. 침실이었고요. 주방으로 가보겠습니다. 주방에도 창문이 있고 창문 기준 남향의 주방입니다. 짙은 그레이 색상의 주방 가구를 기역자로 배치해 주셨고 중앙에 아일랜드 조리대가 있습니다. 6인용 식탁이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그릇 장식장이 멋스럽게 들어와 있습니다. 천장 인테리어가 입체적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이쪽 제일 높은 쪽은 자연 채광이 들어오게 되어 있어서 분위기가 더욱 좋습니다. 넓은 주방입니다. 주방에서 보이는 거실 모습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주방 옵션을 살펴보자면 LG 오븐이 들어와 있고 피셔 인덕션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LG 식기세척기 들어와 있고요. 또 한쪽으로 냉장고 장이 있습니다. 주방 보여드렸고요. 그 옆쪽에 있는 통로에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여기도 문은 한솔의 화이트색으로 시공이 돼 있고요. 문을 열어보면 욕실에도 남향으로 창이 나 있고 은은한 베이지 톤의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이 돼 있습니다. 유리 파티션으로 샤워 공간 분리되어 있고요. 해바라기 수전과 선반, 거울 수납장, 젠다이까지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 공용 욕실이었습니다. 공용 욕실 옆으로 테라스로 나가는 출입문이 있습니다. 동쪽을 바라보는 길다란 모양이고 보조 주방 시설이 한쪽에 있고요. 바닥은 타일로 시공이 돼 있고 베란다처럼 활용하시면 좋을 공간입니다. 안방입니다. 창문 기준 북서향이고 우물천장과 간접 조명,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에 드레스룸이 있고요. 수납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부부룸 욕실 공간입니다. 주인 세대의 메인 공간, 멋진 거실입니다. 창문 기준 북서향이고요. 샤시는 LG 하우시스 제품이고 창이 커서 개방감이 좋고 쾌적합니다. 시스템 에어컨 LG 제품으로 들어와 있고요. 샹들리에와 천장 인테리어도 멋있습니다. 소파월과 벽 등 인테리어가 멋지고 코콤사 비디오폰이 이쪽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TV art wall은 큼직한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고 매립 조명과 아주 잘 어울리고 있습니다. 거실에서 전체적으로 한 번 더 내부 둘러보시면서 마지막 침실 공간으로 이동하겠습니다. TV art wall 뒤편으로 침실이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비상전화가 여기 있고 가족사진도 걸어 놓으셨네요. 오늘 보여드릴 마지막 공간이고 이 방까지 해서 주인 세대는 총 3개의 방과 2개의 욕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북서향의 방이 되겠고요. 시스템 에어컨 여기에도 있어서 주인 세대에만 총 4대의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붙박이장, 옷장, 문 4칸짜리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깔끔하게 관리가 되고 있는 침실 공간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주인 세대까지 오늘의 주택 다 보여드렸고요. 수익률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청주 송절동 다가구 주택입니다. 매도 의뢰 가격은 13억 5천만 원이고 대출금 5억 원 승계 가능하고 이율은 5.6%로 했을 때 233만 원입니다.
주인 세대 입주하고 2, 3층 투베이 임대 놓고 있는 지금 현재 기준으로 보증금 2억 5,500만 원에 실입주금은 5억 9,500만 원이고요. 월세가 410만 원 나오고 있고 이자를 제외하고도 177만 원의 수익을 매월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입주가 필요 없어서 전체 월세를 놓는다면 최대 매월 710만 원 가능해서 수익률이 7.3% 나옵니다. 또 실제로 현장에 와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금액 조절 등을 통해서 인수금과 수익률은 조건에 맞게 재설계 가능하니까요. 연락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초반에도 소개해드렸지만 송절동 테크노폴리스 주택의 미래 가치는 청주에서도 손꼽힐 정도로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송절동 내에 주택 필지를 다 해도 450필지 정도로 많지가 않아서 그만큼 경쟁력이 있다라고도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기까지 소개해드렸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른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